장애인 차량 구입 조건은 장애의 정도, 중증, 경증에 따라 적용이 된다. 장애 등급에 따른 구분, 중증 장애인, 개별소비세, 교육세, 취득세, 자동차세 등 대부분의 세금 감면 면제 혜택의 대상이 된다. 개별소비세는 500만원 한도로 면제된다. 경증 장애인, 주로 차량 구입 시 의무적으로 매입해야 하는 도시철도채권 및 지역개발채권 구입 의무 면제 혜택을 받는다. 명의 등록 조건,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장애인 본인 명의로 등록하거나 장애인과 주민등록표상 세대를 함께하는 배우자, 직계존비속, 형자매 등 보호자 1인과의 공동 명의로 등록해야 한다. 이 조건은 지방세 감면 여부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된다. 개별소비세 및 교육세 면제, 중증 장애인이 본인 또는 공동 명의로 승용차 1대를 구입할 경우 최대 500만원 한도 내에서 개별소비세가 면제되며 개별소비세의 30%인 교육세도 함께 면제된다. 취득세 및 자동차세 면제, 중증 장애인 등이 보철용 또는 생업활동용으로 차량 1대를 취득할 경우 배기량 2000cc 이하 승용차는 취득세와 자동차세가 전액 면제된다. 2000cc 초과 차량, 7부터 15인승 승합차, 1톤 이하 화물차 등은 500만원 한도 내에서 취득세가 면제되는 경우가 많다. 이 혜택은 지방자치단체 조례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차량 구입자금 대여, 근로복지공단 장애인 근로자에게 저금리로 자동차 구입자금을 대여해주는 제도를 운영되고 있다. 유의사항, 세금 감면 혜택을 받은 차량을 5년 이내에 장애인 명의가 아닌 사람에게 양도하거나 면제 조건을 위반할 경우 감면받은 세금이 추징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 장애인 인식개선신문 피체, 온사, 컴.